아이고 추워라. 네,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국으로 돌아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행을 할 장소예요. 워홀 오기 전부터 항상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거든요. 비에이라는 곳에 있는 청해 호수, 거기를 언젠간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오늘 가보게 되네요. 어제 낮잠을 너무 많이 자서 한숨도 못 자고 그냥 지금 나오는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다섯 시 삼십삼 분입니다. 비에이로 향하는 첫 차가 다섯 시 오십구 분에 첫 차가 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걸어가면 걸어서 육 분, 그리고 지금 천천히 느긋하게 걸어가면 딱 좋아요. 아, 근데 춥다. 아, 입김 나오는 거 봐. 이제 저쪽에서 해가 뜨기 시작하네요. 아, 근데 진짜 새벽에 아무도 없구나. 진짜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자동차 다니는 건 몇 대 보이긴 하는데 뭐 아무것도 없어. 어, 이거 봐, 이거. 지금 기온 사, 마이너스 사 점 사 도. 춥긴 춥구나. 지금 부산은 몇 도일까? 아, 참고로 이렇게 빨리 나가는 이유가 홋카이도가 확실히 렌터카가 없으면 이 뚜벅이 여행이 좀 많이 힘들어요. 그리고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 일찍 안 나가면은 하루 안에 다 못 보는, 내일 저는 후라노를 떠나거든요. 그래서 하루 안에 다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찍 나갈 수밖에 없어요. 다섯 시 오십구 분에 첫 차를 타고 비에이로 갑니다. 오, 이거구나. 오, 이 열차를 타고 비에이까지 갑니다. 네, 저는 비에이역에 도착했고 오십오 분에 그 청해 호수로 가는 버스를 타러 가야 됩니다. 아, 와, 너무 춥다. 와, 씨. 길이 얼었는데. 오. 우와. 저긴가? 버스 정류장 여기 맞네요. 아니, 번역이, 번역을 이런 식으로 해놓으면 어떡하란 거야. 푸른 연못을 위하여. <laughs> 드디어 버스에서 내렸고 청해 호수에 가려면은 아직 좀 더 걸어가야 돼요. 버스에서 내리면 바로 있는 게 아니고 저기 산책로처럼 보이는 저기 사람 걸어가고 있는데 저긴가 봐. 계속 여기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눈으로 직접 보네요. 아, 그런데 십일월이 여기가 이 후라노랑 비에이 지역이 비수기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차가 한 대도 없는 건가, 아니면 이른 아침이라 차가 없는 건가 잘 모르겠네요. 그것까지는 어느 쪽으로든 갈 수 있습니다. 오르막으로 갈 것이냐, 이 계단으로 갈 것이냐. 음, 일단 계단. 와씨. 와, 미끄러질 뻔했네. 바닥 조심해야겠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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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 아, 아 근데 여기는 얼었네. 날씨가 추우니까 연못이 얼어버렸네요. 아, 여기는 안 얼었고 여기는 얼었네. 음, 솔직히 집으로 도-, 돌아가기 전에 여기 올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눈으로 보니까 어, 예쁘네요. 오기 잘했네. 여긴 뭐지? 아, 계곡인가 이 옆은? 강인가? 계곡의 모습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 십일월이 왜 비수기인 줄 알겠어요. 한 십이월, 일월, 이월 이때는 눈이 많이 오니까 다 눈으로, 눈으로 여기가 하얗게 덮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까지는 눈이 안 오니까 뭐 새하얗게 변하지도 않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햇빛이 그 수면에 반사되니까 눈이 너무 부시다. 아, 그런데 여기가 진짜 눈으로 쫙 덮여서 새하얗게 돼 있으면 그것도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못 봐서 너무 아쉽긴 하네. 여기 규모가 뭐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한 십 분이면 다 봐요. 그래서 <laughs> 지금 다 봤고 볼 거 다 봤고 또 다음 버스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다음에 또 어디를 갈 거냐면은 그 무슨 폭포? 폭포였는데 이름은 모르겠어. 이 날씨에 걸어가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그래도 버스 타야죠. 그때까지 여기서 더 구경이나 하겠습니다. 아, 근데 손이 너무 시렵다. 아, 어디 앉아서 따뜻한 뭐 차나 커피라도 좀 마시고 싶은데 아침 일찍 나와서 그런가? 아, 뭐 연대가 없어. 여기 앞에 있는 이 가게도 아직 안 열었어요. 어디 건물 안에 좀 히터 틀어놓은 데 없나? 아, 이 밖에서 기다리기가 너무 추워. 진짜 홋카이도는 삿포로 빼고는 다 시골이야. 다 시골. 진짜 차가 없으면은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추워서 이 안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건물 안이긴 한데 화장실이에요. 어우씨, 깜짝이야. 여기서 버스 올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아, 너무 추워. 네. 그래도 화장실 안에 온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온수, 온수로 손 좀 녹이고 왔더니 그래도 손 시려운 건 어느 정도 괜찮아졌어. 이제부터 저는 이 다음에 오는 버스를 타고 시로가네 온센이라는 곳으로 가서 거기서 무슨 폭포, 아까 앞서 말한 폭포를 보러 갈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거기서 한 삼십 분 정도밖에 못 있, 못 있어요. 왜냐면은 시로가네 온센에서 다시 비에이역으로 돌아가는 버스가 아홉 시 십육 분인가 그때 와가지고 그거를 못하면은 열한 시 몇 분까지 있어야 돼요. 이 추운 바까, 밖에서 그러긴 싫기 때문에 삼십 분 만에 구경 빨리 하고 <laughs> 다시 비에이로 돌아가겠습니다. 버스 왔다, 버스 왔다, 버스 왔다.
ドアが閉まります。
와, 좋다, 대박. 아. 지금부터 삼십 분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가 고지대라 그런가 눈이 많이 왔었나 봐요. 보면은 길가에 눈을 치워놓은 흔적이 보여. 아, 멋지긴 하네. 이런 데서 하룻밤 묵으면은 참 좋겠는데. 아, 여기다. 시라이게노 타키. 여기 다리를 건너서 가는 게 맞아요. 아, 멋지다. 오, 씨. 오, 오, 좀, 좀 아찔한데, 많이. 와, 씨. 와, 물 되게 깨끗하다. 와, 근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아, 좀 빡센데? <laughs> 높은데 무서워하는 사람들은 좀 가까이 다가가기 좀 아찔하네요. 아. 와, 오, 풍경 되게 좋다. 아, 그래? 여기 맞아? 폭포 아씨 어디 있다는 거야? 아, 아 저게 저게 그거야? 아, 씨. 아, 저게 저게 그거구나. <laughs> 아, 지나쳤었네 이미. 저게 흰수염 폭포. 아, 이미 지나쳤었구나. 지나친 줄을 몰랐어. 바로 저기 밑에 있는데. 근데 확실히 이른 아침에 오니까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좋네. 저 혼자 있어. 저 혼자. 나 혼자야. 아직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아까 올라가 보려던 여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야? 뱀이 살고 있습니다. 예? 뱀이요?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냐? 습기 많은 데서 피는 이 곰팡이 비슷한 그런 냄새 있잖아. 그런 냄새가 나. 어씨, 잠깐만, 계단이 왜 이리 많냐? 아이씨. 오. 아, 뭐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저건가? 그런데 저 볼 시간이 없어요. 아, 근데 저 못 봐. 지금 십삼 분 남아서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돌아가야 되기 때문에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아씨, 걱정 말걸. 아. 자, 이제 버스 타고 다시 비에이로 돌아가겠습니다. 네, 다시 마을로 돌아왔고 요 앞에 있는 여기를 들어가 봅시다. 어, 뭐야? 어, 꽤 올라가네. 뭐야? 아, 고쳐졌어. <laughs> 오. 전망대 건물 안으로 들어왔어요. 비에이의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전망대라고 해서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도 여기가 시골이라 그런가 높은 건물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을의 풍경이 한눈에 들어오네요. 확실히 아침 일찍 나오는 게 좋긴 좋네요. 그렇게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이제 열 시다 내가. 그건 그렇고 여기는 입장료가 없어서 참 좋구만. 여기 주변 식당이 다 열한 시에 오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무 배가 고파서 <laughs> 지금 당장 먹을 수 있는 데가 없나 검색하다가 우동 자판기가 있더라고요. 인터넷에서 검색하다 봤는데 우동 자판기로 대충 때우고 열한 시부터 본격적인 점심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 종류는 두 가지밖에 없네. 오백 엔. 음, 오케이, 바로 먹는다. 아, 지폐 못 써. 아, 씨. 아니, 지폐가 안 들어가. 지폐 넣는 구멍이 없습니다. 예. 동전밖에 못 넣어. 결국 자판기에서 음료수 하나 뽑아서 돈을 갖고 왔고요. 응? 아, 뭐야? 예? 아니, 왜 안 돼? 왜 이래? 왜 안 돼? 오씨, 뭐야? 어.
会えましたか？
아, はい。はい、はい、できました。はい。
どうした？
あ、今、このボタンを押しました。はい。ボタンを押したばかりです。はい。 그럼 아까 안 된 이유가 뭐지? 오, 여기에 튀김이 들어있습니다. 솔직히 오백 엔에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했는데 그냥 그저 그래요. 오백 엔인데. 다 먹었습니다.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고 다 먹은 접시는 여기다 놔두면 됩니다. 우동 자판기 되게 신기하네. 역시 자판기의 나라답네요. 일본 별의별 자판기가 다 있어. 자, 여기서 점심 먹어야지. <laughs> おはようございます。
おはようございます。何名様どうぞ。
あ、一人です。
제가 그 가게에 딱 들어가자마자 한 오 분도 안 돼서 그 단체 관광객들이 한꺼번에 쫙 몰려오더라고요. 하마터면 대기할 뻔했어. 손님 대부분들이 다 한국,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더라고요. 다 한국 사람이었어 진짜. 일본인 손님은 거의 없고 한국인 단체 관광객들이 저 가게, 가게로 가나 봐요. 다 먹고 계산할 때도 줄이 <laughs> 뭐 이렇게 긴지. 계산 대기하는 줄만 십 분 이렇게 걸렸어. 그래서 먹는 모습을 찍고 싶었는데 앞, 옆, 뒤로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리고 <laughs> 말이 통하는 한국 사람들이니까 뭔가 하기가 쉽지 않더라고. 저 이제 밥도 먹었으니까 비에이를 뜨고 다른 지역으로 기차 타고 한정거장 있는 비바우시 역으로 가서 거기서 사계체의 언덕인가 거기로 향하겠습니다. 아, 아, はい,ごめんなさい. 아, 이 역은 철도 승무원이 없는 역이구나. 무인역인가 봐요. 역사가 이 건물뿐이야. 이거밖에 없어. 아무것도 없고 참 조용하구나. 시골 간이역이야 진짜. 한 정거장 왔을 뿐인데 아까 비에이랑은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네요. 진짜 완전 조용해. 걸어서 삼십일 분 걸립니다. 천천히 여유롭게 걸어갑시다. 아직 시간 많거든. 아침 일찍 나와서. 여기에 눈이, 눈이 내려서 다 새하얗게 된다고 상상을 해보면 그것도 되게 예쁠 것 같은데. 근데 저 뒤에 산, 저 산 위에 쌓인 눈들 저기 진짜 멋지다. 아, 어 뭐야, 다 왔나? 여긴 것 같은데. 주변 풍경 보면서 이렇게 걸어오니까 생각보다 뭐 오래 걸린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는데 여기 맞나 보네. 주차장도 있고. 사계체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지금 무료로 들어왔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칠월에서 구월? 그때 사이는 입장료를 받는 것 같아요. 아까 들어오면서 봤는데 칠월에서 구월은 뭐 입장료 뭐 오백 엔인가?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그 외의 기간은 딱히 입장료를 안 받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뭐야? 사계체 언덕에 로르군. 롤 말 그대로 건초더미로 둥글둥글 말려 있어서 롤. 어. 얘가 남자고 얘가 여자구나. 얘는 로르짱. 얘들한테 가까이 다가가지 마세요. 하나당 사백 킬로그램 이상 위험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이상한 이 풀, 풀떼기 이 뭉쳐놓은 게 하나에 사백 킬로그램 이상이라고. 얘들은 몸무게가 대체 몇이야? 하나, 둘, 셋. 아, 최소 일 톤. <laughs> 어, 이런 느낌이구나. 이거는 무슨 벌레지? 이런 벌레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기 또 있어. 얘들은 뭐지? 정말 탁 트여서 좋구만. 아. 이제 보면은 지금은 꽃들이 다 시들어가지고 이렇게 색깔이 예쁘진 않지만 확실히 여름에 온다면은 진짜 예쁘겠다.
領収書をご入り用の方は。
네, 저는 다시 비바우시역에 돌아왔고 이제 후라노로 돌아가서 숙소로 돌아가서 오늘은 이제 푹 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다음 영상은 제가 아마도 한국에 있을 것 같은데 다음에는 한국에서도 영상을 찍어서 올릴지 아니면 새로운 일을 구해서 다시 일본에 입국했을 때 그때 찍은 영상을 업로드 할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다음 영상은 진짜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 그나저나 이 비바우시라는 시골 마을 참 조용하네요. 앞으로 삼 분 뒤에 열차가 옵니다. 저는 그 열차를 타고 돌아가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도 바이바이. 바이바이.